울릉도 트위스트 나갑니다. 여러분 아름다운 울릉도를 꼭 한번 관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울렁울렁 울렁대는 가슴 안고 연락선을 타고 가면 울릉도라. 뱃머리도 신이 나서 트위스트 아름다운 울릉도. 붉게 피어나는 동백꽃잎처럼 아가씨들 예쁘고 둘이 먹다가 하나 죽어도 모르는 호박엿. 울렁울렁 울렁대는 처녀 가슴 오징어가 북면이면 시집가요. 육지 손님 어서와요 트위스트 나를 데려가세요.
아름다운 울릉도 여러분 꼭 한번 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헤!
울렁울렁 울렁대는 울릉도길 연락선도 형편없이 지쳤구나. 어지러워 비틀비틀 트위스트 요게 바로 울릉도. 평생 다가도록 기차 구경 한번 못 해보고 살아도 기차보다 좋은 비행기는 구경 실컷 하며 살아요. 싱글벙글 생글생글 처녀총각 영감마님 어서 와서 춤을 춰요. 오징어도 대풍일세 트위스트 사랑을 합시다.
다시 한번 우리 박언휘 원장님의 이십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